안녕. 건강함을 선물하는 남자 쿨데디 우종대왕입니다. 반가워. 이번 주부터 수업 방법을 바꾼다 했지. 수업 형태를 바꿀 거야. 어떻게 바꿀 거야? 거꾸로 교실로 바꿀 거야. 거꾸로 교실 뭐야? 교실이 거꾸로 됐다는 거지. 예전에는 수업 시간에 설명하고 너희들이 수행평가 연습을 따로 했다면 그게 아니야. 이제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집에서 이런 내용들을 너희들이 동영상을 통해서 보고 와서 학교에서 과제를 하는데 과제를 누구랑 같이 하는 거야? 쌤하고 친구들하고 같이 하는 거야. 함께 하는 거야. 부담이 없는 거지. 간단히 얼른 설명할게. 오늘 수업은 그 체력 증진 방법과 실천 위주인데 잘 안 보이지? 그래서 설명할게. 간단히 말하면 체력 증진을 하기 위해서 너희들이 먼저 체력 측정을 하겠다는 거야. 학생 건강 체력 평가 팝스를 하겠다는 거지. 그 중에서 오늘은 50m 달리기 측정을 할게. 그러면 이 50m 달리기 측정 바로 할 거야? 몸을 좀 풀어야겠지. 몸을 풀고 너희들이 이 50m 달리기 잘하기 위해서 그 기술을 좀 연습해야겠지. 그래서 웜업은 준비 운동은 콘 뒤집기 게임을 할게. 콘 뒤집기 게임은 뭐냐면 말 그대로 콘을 뒤집는 거야. 콘 50개가 있는데 25개는 콘이 세워져 있고 25개는 콘이 이렇게 엎어져 있을 거야. 자, 홀수번호 남자는 콘을 계속 세우는 거고 짝수번호 남자는 콘을 계속 뒤집는 거야. 언제까지? 노래 한 곡 시작해서 끝날 때까지. 댄스곡 위 아래 들으면서. 자, 여자도 마찬가지. 홀수번호 여자 대 짝수번호 여자. 노래 한 곡 그 3분 50초에서 4분 10초 그 안에 신나게 허리를 숙여서 콘을 뒤집는 거지. 그럼 몸이 좀 따뜻해지겠지. 자, 몸 따뜻하게 하고 그 다음 기술을 배울 거야. 너희들이 50m 달리기 잘하기 위해서는 이 기술을 배워야 되는데 그 기술은 너희들이 가장 안 되는 거 그거 하나만 할게. 많은 거 하지 않을게. 단거리 스타트 연습을 할게. 달리기 하는데 시작이 제일 중요하잖아. 우리 옷도 어떻게 해야 돼? 옷도 첫 단추가 제일 중요하잖아. 이 첫 단추가 스타트야. 근데 너희들이 가장 안 되는 게 스타트야. 그 첫 단추를 잘 못 깨. 자, 너희들은 보통 스탠딩으로 많이 한단 말이야. 자, 스탠딩 스타트가 있고 crouching start가 있어. 앉아서 하는 스타트는 crouching start라고, 일어서서 하는 거는 스탠딩 스타트라게. 일단 스탠딩 스타트 기준을 이야기해 줄게. 자, 구령이 차렷 출발이야. 차렷 출발인데 너희들이 가장 안 되는 게 뭐냐면, 자, 차렷 이 자세에서 10에서 20m 정도는 이 자세를 유지하면서 자연스럽게 상체를 세워야 돼.
어떻게 한다? 자, 비행기를 생각하면 돼. 자, 비행기가 이륙할 때 어떻게 돼? 천천히 비행기 본체를 이렇게 세운단 말이야. 천천히. 근데 너희들은 어떻게 하냐면 차렷, 땅, 바로 상체를 세워버려. 그럼 어떻게 돼? 공기 저항이 크다는 거지. 공기 저항이 크면 어떻게 돼? 속도가 안 나겠지. 그지? 그래서 이 단거리 달리기 스타트 연습을 할게. 얘가 무대지? 얘가 무대고 입구야. 자, 무대 쪽에서 이 흰색 선이 있어, 무대에. 흰색 선에서 선생님이 배드민턴 지주대를 설치해놓을게. 이 배드민턴 지주대를. 약 10m 정도 돼. 자, 차렷, 출발 하는데 이때 뭘 하냐면 자연스럽게 상체 세우는 연습을 할 거야. 모둠끼리. 그럼 궁금한 게 있지. 이 모둠은 뭐예요? 이 모둠 어떻게 구성되는 거예요? 우리 게임 할 때 우리 맨 처음에 만든 최초의 짠 모둠이 있지. 그 모둠별로 연습을 할 거야. 친구끼리 자세를 봐주면서. 알겠지? 자, 자연스럽게 상체를 세우기 연습을 할 거야. 자, 10m 정도 자연스럽게 상체. 자, 차렷, 출발하면 이렇게 되겠지? 상체를 천천히 세우는 연습할게. 그거는 여기 나와 있는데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선생님 좀 이따 자세히 보여줄게. 자, 이게 이 자연스럽게 상체 세우기 연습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무엇을 할 거야? 50m 측정을 할 거야. 단거리 스타트. 근데 누가 하냐면 단거리 스타트 자세 좋은 모둠만 할 거야. 그 미션을 통과한, 이 미션을 통과한 모둠만 가서 운동장에 가서 50m 측정을 할게. 이해돼? 오케이. 자, 그러면 자, 이렇게 하겠다는 거지. 자, 자연스럽게 상체를 세우지. 근데 너희들은 어떻게 하냐면 너희들은 여기에서 여기로 바로 가버려. 너희들은 여기에서 이렇게 바로 가버린단 말이야. 그게 아니라 상체를 천천히 세우는 거지. 이게 통과하면 너희들이 오늘 50m 측정을 하겠다. 끝! 지금까지 건강을 선물한 남자 굴돼지 우종대왕이었습니다.